오늘도 기억을 끓입니다. 오르트 구름에서 온 편지. 나는 아주 오래전 잊힌 조각 하나였다. 별이 태어나고 행성들이 춤추던 시절 구석에서 조용히 밀려났지. 빛도 닿지 않는 오르트 구름. 그곳은 소리 없는 시간의 바깥. 나는 돌고 기다리고 잊혔다. 그러다 문득 작은 끌림 하나에 나는 기울었다. 누군가 나를 기억이라도 해준 것처럼 수천 년을 돌아 나는 태양을 향해 몸을 던졌고 그 끝엔 지구라는 작은 푸른 점. 너는 나를 올려다보았지. 어디서 왔니? 묻지 않아도 나는 알고 있었어.